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빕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 만나 뵙게 돼서 어, 매우 기쁩니다. 특별히 학기 중이라서 수업 준비와 과제 때문에 많이 바쁘시죠? 별로 안 바쁘세요? <laughs> 바쁘시죠? 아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계실 것 같, 같습니다. 그 제 인생에 큰 위기가 몇 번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두 번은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때문에 겪었습니다. 어, 십삼 년 전에 제가 장로회 신학교에서 처음 신학 공부를 시작했을 때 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혼란스러움 속에서 어, 한 몇 달간을 두문불출하고 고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번은 십 년 전에 샌프란시스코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시작했을 때 공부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죽을 뻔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버클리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한 지인이 찾아와서 첫 학기는 포기하지 않고 견디기만 하면 성공한 거다라고 위로를 해주었는데 다행히 그 학기는 제가 포기하지 않고 잘 견뎠습니다. 근데 사실 그 뒤로도 쭉 견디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그 비트코인 때문에 존버라는 말이 유행을 타고 있는데 조금 순화해서 말하자면 열심히 버틴다라는 정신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게 신학을 공부하는 우리들에게, 이 목회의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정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각종 모양의 삶의 어려움과 공부로 인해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드릴 아주 묘안이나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오늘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친 마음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비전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다시 떠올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빕니다. 먼저 제 소개를 잠시 하자면 아까 화면에 잠깐 나왔듯이 파사데나 장로교회에서 제가 섬기고 있습니다. 어, 파사데나 장로교회는 어, 파사데나라는 도시에 있는 백사십이 년의 전통을 가진 어, 오래된 교회입니다. 어, 파사데나 시가 정식으로 설립되기 전부터 어, 존재했습니다. 어, 미국 장로교회에 속한 교회이고 지금 현재는 어, 영어권, 그, 그리고 한어권, 그 다음에 Spanish 이렇게 세 개 언어 회중이 한 교회를 이루고 어, 다문화 사역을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예.
요즘 우리가 어, 살고 있는 이 시기, 교회력에 따르면 이 시기는 우리가 주현절 혹은 현현절이라고 합니다. 예수를 통해서 드러나신 하나님의 현현을 생각하고 기념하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의 그 빛이 우리 삶 가운데도 가득 임하시기를 빕니다. 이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네 개의 복음서 중에도 가장 짧은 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되도록 빨리 많은 사람에게 전해야겠다는 그런 바쁜 마음이 잘 느껴지고 있는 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의 탄생과 어린 시절 이야기를 바삐 건너뛰고 일 장 십사 절에서 바로 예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기 시작하셨다라는 구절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음을 알립니다. 특히 십사 절에는 예수의 복음의 이야기가 선포되는 시간적, 공간적 배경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말씀을 찾아서 보시면서 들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 시간적 배경은 요한이 잡힌 후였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복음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장소는 갈릴리라는 지역입니다. 먼저 이 시간적, 그 다음에 공간적 배경의 의미를 중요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이 잡힌 뒤라는 것은 특정한 시기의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동시에 의미로 해석해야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의미로 해석한다는 것은 그것이 신학적으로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전체를 생각하면서 바라보았을 때 평면적으로만 보았을 때 보이지 않던 깊고 놀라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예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선지자였습니다. 다시 말해 요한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브릿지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은 하나님의 창조와 첫 인간 아브라함으로 대표된 족장의 시기를 거쳐서 특별한 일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행했던 사사들의 시대를 지나 다윗 왕과 같은 왕조의 시대로 이어지고 왕조 시대와 더불어 시작된 선지자의 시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족장의 시대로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칭했습니다. 선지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사람 또는 비저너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 하나님의 마음을 선지자들이 전하도록 했습니다. 이 선지자들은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역할을 했고 그들이 전했던 메시지들도 서로 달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말씀을 다 요약하자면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돌아오라는 말씀과 아직 끝이 아니다 라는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하시고자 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하나님은 백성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반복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아직은 끝이 아니다. 돌아오라. 이제 너희들이 가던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방향을 바꾸어 나에게로 돌아오라. 혹시 이미 늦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끝날 때까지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이 메시지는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고 어두운 중에도 소망을 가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선지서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들이 늘 희망의 메시지만 전한 것이 아니라 심판과 종말에 대해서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메시지가 어떻게 희망과 소망에 대한 것이겠습니까? 좋은 질문인데 선지자들의 종말론적인 메시지 역시 단순한 심판, 처벌, 끝을 넘어선 새로운 시작을 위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암흑과도 같은 이집트 노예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고 이스라엘의 죄악이 극에 달했을 때 아모스와 호세아와 같은 선지자들을 보내 종말을 선포하였지만 예레미야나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는 다가올 환난 이후에 새로운 시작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희망과 아직은 드러나 있지 않은 그러나 미래로부터 우리에게로 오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선포하도록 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그 땅으로 다시 귀환하여 무너진 벽을 세우고 도시를 재건해 갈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어 주셨고 이전과는 달라진 새로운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들은 그 황폐화되고 척박해진 고통의 땅에서 그 말씀을 붙잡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일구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로 돌아와 무너진 성을 회복한 그들은 아이러니하게도 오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시대를 견뎌야 했습니다. 그 긴긴 기다림의 끝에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세례자 요한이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그 말씀의 기갈의 시대 그 끝에, 하나님 말씀에 목말라 하던 시기의 끝에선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물로 죄사함의 세례를 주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전 선지자들이 그러했듯이 이제 가던 길에서 돌이켜 나에게 돌아오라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담긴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에 더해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새로운 희망, 모든 사람과 더불어 모든 피조물들이 기대하고 있던 메시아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그 뒤에 오실 분에 대한 그의 외침에 많은 사람들이 오시기로 한 그분에 대한 희망을 가졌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이 그토록 애타게 부르고 기다렸던 메시아, 새로운 세계의 희망을 가지고 오실 분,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영광의 현현인 이 메시아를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열망했습니다. 아직은 끝이 아니다라는 이 미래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가 비로소 예수에게서 실현이 되었습니다. 예수에게서 세상의 끝과 심판은 새로운 시작으로 탈바꿈되어 선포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선지자의 전통이 요한에게서 끝을 맺고 더 큰 선지자이자 하나님의 말씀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세계를 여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구원의 행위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시작하신 그 큰 은혜의 한복판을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요한이 잡힌 뒤에라는 말은 한 세계가 닫히고 새로운 세계가 탄생했다는 그 우주적 대서사시의 제이 막의 시작과도 같은 말입니다. 선지자의 시대가 요한에게서 막을 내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선포가 시작된 새로운 세계를 바라보게 하는 희망으로 가득 찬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희망 가운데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희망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희망입니다. 그 희망을 우리가 붙들고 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의 소식은 바로 갈릴리에서 선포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갈릴리는 예수 운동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갈릴리라는 동네는 이스라엘 중심적 역할을 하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 아니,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꺼리는 이방인들이 많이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갈릴리 지역에는 로마의 관할 부처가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변방에 위치해 있고 이방 나라들과 경계를 맞대고 있는 그곳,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언어가 함께 만나는 그곳에서 예수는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 복음의 첫 선포지로 예루살렘을 택하지 않으셨다는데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종교, 경제, 문화, 정치, 경제 중심지인 예루살렘이 아닌 다양성과 혼재성이 생동감 있게 살아 숨쉬던 곳, 이방인들의 지역이자 경계의 땅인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 전하신 그 복음은 예루살렘을, 즉 성전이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닌 하나님의 새로운 사건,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의 정신 위에 새로운 성전을 지어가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알다시피 유대교의 이 성전에 대한 집착은 매우 강하지요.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공간에 대한 이해는 우리를 또 다른 차원의 성전으로 인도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 이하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평행한 구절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특히 오십일 절에서 예수께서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의 사다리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성경 있으신 분 한번 펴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께서는 이스라엘 신앙의 매우 중요한 패러다임 shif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한 인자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전에는 물질적이고 눈에 보이는 성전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지만 예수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영은 인자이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현현으로 해석이 됩니다. 예수가 계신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예수를 통해 해석된 복음의 선포, 그것이 이루어지는 곳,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유대 중심의 지역적이고 제한된 신앙의 공동체가 전 우주적인 구원의 신앙 공동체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복음의 진리입니다. 이러한 패러다임의 shift가 바로 오늘 말씀에서도 드러납니다. 요한의 때가 지나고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예수 운동이 바로 그 패러다임의 shift입니다. 전에는 상상치 못한 새로운 시도였고 놀라운 해석이었습니다. 예수 운동은 이렇게 하나의 세계가 끝나는 지점과 또 다른 세계가 시작되는 지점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성은 그렇게 한 세계의 죽음과 새로운 세계의 생성의 그 접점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빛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여러 문화와 언어와 사상이 중첩되는 바로 그 경계의 지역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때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움직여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그 때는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계획하신 바로 그 메시아의 때였습니다. 메시아의 시간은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과 믿음의 선진들이 그토록 그들의 생애에 보기를 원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때는 그들의 생애에 이루어지지 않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어김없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순종하며 희망을 가지고 오늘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비록 시간이 우리의 인생 내에 화려하게 꽃피지 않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울며 씨를 뿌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인으로서의 올바른 삶의 방식이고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가는 방법입니다. 서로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다 무슨 소용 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에 대한 것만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원대한 꿈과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앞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믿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내딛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믿음을 경험할 때 오늘 말씀의 제자들과 같이 그들의 모든 것을 그 자리에 남겨두고 예수를 따라 나설 수 있게 됩니다.
가정이 있고 직장이 있는 생활인으로 그렇게 하기는 힘든 일이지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아프리카의 어느 한 지역으로 가라는 그런 음성을 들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남겨두고 떠날 자신이 있으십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라는 예수님의 음성에 여러분의 온 삶을 바쳐서 헌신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뜻에 맞추어 나의 때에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와 같은 삶을 살겠습니까? 우리가 조금 다른 각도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부르심에 응답해서 당장 내일 떠난다면 여러분 뒤에 남겨둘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떠나지 못하게 만듭니까? 또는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삶으로 돌이켜 변화하고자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뒤로 끌어앉아 주저앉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 말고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것만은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 본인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의 마음속에 잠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은 어부였고 그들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고기잡이를 하면서 커왔습니다. 아버지가 이룬 가업을 물려받아 그곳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며 여생을 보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가족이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이들이 있었을 수도 있지요. 그들이 갑자기 떠나게 된다면 가족은 당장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고향과 고기잡이와 가족, 이것들은 그들의 삶의 과거와 현재를 가득 채우고 있으며 그들의 미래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께서 오셨을 때 그들은 자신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러나 예수를 만난 그 순간 그들의 삶을 구성하고 있던 소중한 것들을 뒤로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길을 나섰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따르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자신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따르는 삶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서는 신앙의 방식을 가질 때 우리 삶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 나서는 삶은 그렇게 쉬운 삶은 아니지요. 그런데 여러분은 이미 해본 적이 있는 삶입니다. 한국을 떠나 이 미국에 온다는 것은 한국에서의 삶을 모두 뒤로 하고 경험해 본 적 없는 미지의 세계로 훌쩍 떠나는 여행과도 같은 일입니다. 이거는 웬만한 정신력을 가지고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우리는 이미 이 따르는 경험을 뼛속 깊이 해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를 따르는 삶에 더욱더 잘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서 더 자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충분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의 따르라는 이 명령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제자로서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오늘 다시 한번 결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자의 삶은 옛 방식으로부터 돌이킨 새로운 방식의 삶입니다. 그것이 회개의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삶입니다. 이전에는 고기를 낚았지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낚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사람을 얻는 것을 의미하지요. 예수의 제자된 사람들 사이의 관계, 건강한 신앙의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것은 우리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로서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그 말씀 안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확실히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된 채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완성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는 우주의 종말과 하나님의 구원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예수를 통해 우리는 한 세계의 끝과 다른 세계의 시작을 동시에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은 바로 그 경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 세계 끝에 서도록 우리를 초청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그 과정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줍니다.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입니다. 사랑하는 월드미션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부르심은 여러분이 익숙하고 잘 알고 있는 안정된 곳에서 편안한 삶을 누리도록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이천십팔 년 이때에 각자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상황 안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때와 여러분이 처해 있는 삶의 각자, 각자의 장소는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읽고 있는 그 갈릴리와 비슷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다양성과 혼재성이 생동감 있게 살아 숨쉬는 곳. 서로 다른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양한 언어가 공존하는 경계의 땅인 바로 이곳에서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이 이천십팔 년에 우리 삶 가운데 살아나가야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전해야 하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요한의 때가 지나고 갈릴리에서 복음의 사역을 시작하심으로써 기존의 틀을 깨고 하나님의 새로운 현존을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특별한 시기에 이 특별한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로 바로 이곳에 앉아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이 부르심은 예수께서 하셨듯이 예수의 정신에 바탕한 사랑에 바탕한 포용성을 가지고 이 시대에 맞는 패러다임의 shift를 이루는 일입니다. 신앙의 네트워크를 형성해 가는 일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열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여러분 안에 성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뤄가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